from the dark clouds and hard rain. I miss you. You colored me. I feel like I'm going under. I'm coasting on a riptide. Thinking about you love, I can't sleep when you're gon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ekner> it's, it's, yeah. it's, it's true, so true. 我以前是那，他们也一起出来。

너무 다까지오굿 아, 아, 굿굿굿 조식을 먹고 조식을 먹고 눈을 나왔습니다 조식을 한잔 하고 왔습니다 바퀴 뛰 현재 사람 하나도 없네요 오외국이들 숨어있습니다 와 물이 다 흐른가 보이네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There's nothing there for me. I move on as the wind blows. not sure. 아우리 l 게 g 을 잡고 가는 강 j 산이 오늘은 a 가들씬는보이네요 힘을 줬나요? 저 앞에 n 명 걸어오신 분들은 누군가요? n <laughs> in <누구? 웃음> 원... <laughs> <계속 갔다와주는데? 웃음> oh my e 이 e and 데누 s true. So true. That m h my 잘라져버렸네요. <laughs> 아, 여기는 한 분이 혼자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되게 아주 물이 따뜻한 것 같아요. 아.

아주 <목소리도> 아름다 <있도록> 아, 바닥 그림 좋습니다. 공 회장님 내분께서 현재 스페셜 자리로 가고 있습니다.

b 질이 없으니까 n 질 i 이 e n j i Benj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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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e n j i e i e i b n i n 좋은 아니다 업무 일지를 이인 아침부터 입니다 바로 일어나서 담유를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네. 자, 하늘을 보고 한마디씩 해 주세요. 아름다좋아뭐할말 없습니까? 한마도 여기에서 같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 불을 조용마디 해서 평속병을 해 오늘 좀 터져야 되는데 어제 좀 해봤는데 터질, 터질까, 말까, 터질까 말까 다 말아버리네요. 드디어 러시 어센터 직원님께서 지금

나도 내려가고 데서못내려겠네 할머니들만 내려가서 고 있네. 이두분은 지호야 아이리힘을어 띠용 이첫안입니다예비 비타섭의 항향을 관리 중입니다 여기서 버스를 제공해 준다고 그러네요 버스를 타고 가려고 했는데 대신에 버스 즐겁게 여행가도록 <목소리> 네, <목소리> 하겠습니다 한개더한번할말 뭐 있나요? 설렘 설렘 그런 반답편 말고 저기 어르신 내려오고 싶습니다 여보 방송할 때까지 기다리래요 방송할 때까지 기다리래요 네 방송할 기다리래요 방송 나올 때까지 기다리래요

I move on as the wind blows. Open and wash up, and not that shore in the sand will hold me. Ooh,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that my life, is a shy. Move oh, along as the birds sing, running from the dark clouds and hard rain. I miss you, you color, and I feel like going under, coasting. On rip tide, thinking about your love every day and night. I can't sleep when you're gone. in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my life, that my life, is she shy? 아니, 이 지도를 하나, 관광지도를 나이서안해 놓은가 Come on, in. 니다 반갑습니다. 커피 한잔 땡겨보세요 하니아 <laughs> 커피 한잔 저는 에스프레소겠습니다 <목소리> 코리아 1팀 커피 맛 어떻습니까? 맛있죠? <목소리> 아, <아닙니까? 목소리> 여기는... 사진 한번 찍어줘요. 같이 사진 하번 찍어줘요. 응? 사진 한번 찍어줘요. <목소리> 한도 우리 찍어본데빵 맛이 어떻습니까 한국 빵하고 똑같습니까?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커피맛은 베리 굿? 똑같아 <목소리> 물속이 큼직하게 좋네요. <목소리> 우리 앞에는 우아한 아가씨가 담배를 꼬라물고 있네요. 커피. 아, 아 담배 쓴거 <목소리> 보세요.